반갑습니다. 동탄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리봄날입니다.
오랜만에 동탄2신도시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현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분위기와 실제 거래 금액 이런 걸 좀 자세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난달 11월, 12월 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동탄2 신도시의 대장 우푸안 아파트 시세를 좀 보시고 갈게요. 이 시세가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를 항상 눈여겨보고 있어야 됩니다. 먼저 포스코입니다. 39평 A타입인데 그래프를 보시듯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19년 초부터 올해 말까지 그냥 계속 오르고 있죠. 지금은 15억에 육박을 했습니다. 최고가는 10월달 18층이 14억 8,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15억에 내놨다가 1,500만원 깎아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부동산 거래, 부동산 대출상 9억, 15억이 상징적인 금액이니까요.
네. 그리고 전세가도 이렇게 폭등하고 있습니다. 폭등. 지금은 계속 이렇게 되겠죠. 예, 한화입니다. 33평 A타입인데 12억에 거래가 되었죠. 지금 실거래는 반영되지 않았지만 12억 5천에 거래가 되었다는 카드라가 있습니다.
지금 12억까지는 전세 낀 매물도 그렇고 아예 매물이 없어요.
네, 호가는 13억 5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44평이 15억에 거래됐다는 카드라도 있습니다.
이건 좀 정확한 카드라예요. <laughs>
지금 보면 이제 15억까지 계속 몰리고 있죠. 그래서 15억 대출 규제 때문에 대형 평수나 이런 비싼 아파트들이 못 올라가고 있는 아파트를 지금은 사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이게 한번 뚫고 나면 17억, 18억 가는 건 금방일 겁니다. 우난 34평 A타입입니다. 그래프가 다 비슷하죠. 19년도부터 쭉 올랐습니다. 쭉. 천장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순간순간으로 봤을 때는 왔다 갔다 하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계속 우상향하고 있어요.
네. 11월 28일 날 9층이 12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동탄이 언제 10억 가나 했는데 이제 훌쩍 넘어버렸네요.
네. 저희가 올해 5월 달에 우포안 광비콤 15억 갈까요? 15억 갈 것이다. 그 시점은 롯데백화점과 GTX 개통 전으로 예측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내년 롯데 오픈 시점에 맞춰서 15억을 갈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도 드네요.
이제 롯데도 거의 다 지었고 백화점도 눈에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가시화가 더 빨리 된 것 같아요.
네, 롯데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동탄역 롯데가 내년 1월 17일에 전매가 풀리고요.
이제 합법으로 전매가 가능하니까.
네, 지금 롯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100명 정도 있고요. 팔겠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완전 매도자 우위 시장입니다. 롯데캐슬 건물이 올라갈 때마다 시세는 계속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반도타운 반도 7차 한번 보실게요. 여기도 실거래가 나왔는데 11월 24일 날 39평이 12억 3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사실 6층이면 그렇게 완전 로얄 매물은 아닌데도 12억이 훌쩍 넘었네요.
네. 그리고 롯데캐슬 알바트로스, 여기 있는 아파트죠. 이게 11월 6일 날 9억 3천에 거래가 되었네요.
롯데는 제일 작은 평수가 39평형이에요. 지금 이게 39평형이 리베라 조망 잘 나오는 게 9억 3천을 찍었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저희가 있는 반도 4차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9억 8천 300이 최고가였고 그 이후에 9억 9천이 거래가 있었고 또 10억에 거래가 되었다는 카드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둘 다 계약서까지 쓴 거니까요. 조만간 실거래가 올라올 거예요.
예, 반도 4차 33평 10억 클럽 가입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호반 2차입니다. 10월 달에 7억 2,700 그리고 7억 3천이 최고가였는데 최근에 7억 7천에 거래가 되었다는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트램역이 생길 거죠. 그러니까 트램역의 인근에 있는 바로 코앞에 붙어있는 아파트들의 상승세가 가팔라졌습니다. 예, 호수공원 보실게요. 호수공원도 핫합니다.
지금 조망이 나오는 1, 2, 3단지나 4단지는 물건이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
포스코 33평이 지금 9억 두 건 했다가 11월 16일 날 9억 4,900, 이건 9억 5천에서 100만원 깎아줬겠죠?
그렇네요.
네, 9억 5천이고 지금은 다 10억입니다. 조만간에 포스코 3차도 10억 클럽을 가입할 것 같습니다. 목동도 한번 가시죠. 힐스가 대장인데 지금 10월 14일 날 8억 2천 200이 최고가였고 11월 달 8억 그리고 8억 1천, 8억 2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목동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편이죠, 지금은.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도 힐스테이트가 금액을 리딩하면서 지금 9억 가까이 붙고 있어요.
네. 동탄은 오늘이 항상 최저가인 것 같습니다. 왜 계속 동탄은 오르느냐? 저번 부동산 전망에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상승 요인도 많고 하락 요인도 많습니다.
네, 상승하는 요인들이 엄청 큽니다. 하락 요인에 비해서. 전월세가 지금 폭등했죠. 그리고 수요 대비 공급은 항상 부족합니다. 23년도까지는 부족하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쭉 오르지 않겠냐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최저금리 최대 유동성 계속되고 있고요. 화폐 가치는 급락하고 있습니다. 급락. 요 4개 요인 플러스 동탄은 호재가 많죠. GTX, 제2외곽순환도로, 트램, 그리고 인동선 합쳐지면서 동탄은 계속 오를 것이다 라고 했고, 내년에도 10에서 20%는 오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20년도 11월 그리고 최근까지 부동산 동향을 정리해보면
시세가 너무 많이 올라서 내가 호구되는 것 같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네, 계속 오를 것 같습니다.
거래량은 많진 않아요. 작년보다 그리고 올 초보다 줄어든 건 사실이에요. 근데 하지만 거래 건수가 늘어날 때마다 신고가를 계속 찍고 있어요.
네, 그리고 계속 오를 것 같습니다. 현재 전세가 폭등했죠. 몇 달 사이에 평균 2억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갭 투자가 늘었습니다. 지금 24평 같은 경우는 1억 5천에도 살 수가 있고 10억 정도 하는 아파트도 갭이 4억이면 또 가능해요. 그러니까 최근에 갭 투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전세 물량이 또 갑자기 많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전세가가 폭등했기 때문에 매수로 전환되는 분들이 많았고, 그리고 갭 투자가 늘었기 때문에 새로 나오는 전세 물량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전세 물량이 많아서 거래가 쉽지 않다가 되겠네요. 네, 오늘 간략히 11월, 12월 동탄2신도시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실시간 정보를 좀 드려볼게요.
네, 저희가 카드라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대부분 거의 99.9% 정확한 사실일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동탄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린 봄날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